아니, 화장실 휴지 때문에 우리 아이가 장염에 걸렸다고요? 그런 게 말이 됩니까?
지난주 서울 강남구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가 병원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세 살 손녀가 갑자기 고열과 설사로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제가 화장실 위생과 관련된 세균 감염 가능성을 언급하자 깜짝 놀라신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염내과 전문의 김보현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병원에서 각종 세균 감염 환자들을 치료해 왔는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화장실 휴지 하나, 그 작은 차이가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화장실 휴지를 어느 방향으로 거는 게 뭐 중요한 문제라고 고민해 본 적도 없으시죠? 혹시 지금 여러분 집 화장실 휴지가 어떤 방향으로 걸려 있는지 아시나요? 벽 쪽으로 붙어서 걸려 있나요? 아니면 앞으로 흘러나오게 걸려 있나요? 이 작은 차이 하나가 대장균, 살모넬라균, 황색 포도상구균 같은 무서운 세균들로부터 여러분을 지킬 수도 아니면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일부 의료진들도 놓치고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같은 국제기관들은 이미 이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고 있어요. 왜 이렇게 중요한 정보가 우리에게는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왜 화장실 휴지 방향 하나가 감염 위험을 높일 수 있는지, 실제 어떤 사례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집이나 공중화장실에서 어떻게 예방하면 되는지 아주 쉽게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위생관리 팁도 꼭 챙겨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위생, 일상 속에서 꼭 알아야 할 진짜 중요한 정보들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클릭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평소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쳤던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얼마나 좌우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화장실 휴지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세균 전파 경로입니다. 제가 병원에서 직접 경험한 사례부터 말씀드리죠. 작년 겨울 한 가족 네 명이 모두 같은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고열, 복통, 설사가 주요 증상이었는데 검사 결과 대장균 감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음식물이 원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자세히 조사해 보니 이상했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은 다른 가족들은 멀쩡했거든요. 그래서 생활 패턴을 꼼꼼히 살펴봤더니 문제는 화장실에 있었어요. 그 집 화장실 휴지가 벽에 바짝 붙어서 걸려 있었고 벽면은 습기와 각종 오염물질로 뒤덮여 있었던 거죠. 여러분, 화장실 벽이 얼마나 더러운지 아세요? 변기 물을 내릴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입자들이 공중으로 튀어올라요. 이걸 전문 용어로 에어로졸이라고 하는데 이 입자들이 벽면에 달라붙어서 세균의 온상이 되는 거예요. 특히 습한 환경에서는 세균이 더욱 빠르게 번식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화장실 휴지가 이런 오염된 벽면에 닿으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깨끗해 보여도 이미 세균으로 오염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휴지를 사용할 때 세균이 손으로 그리고 몸으로 전해지는 거죠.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팀이 화장실 환경을 조사했더니 벽면에서 평방센티미터당 수만 개의 세균이 발견되었어요. 그 중에는 대장균, 살모넬라균, 황색 포도상구균 같은 위험한 세균들도 포함되어 있었고요. 이런 세균들이 휴지를 통해 우리 몸으로 들어오면 장염, 식중독, 심한 경우 패혈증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는데 별다른 이유를 모르겠더라, 이런 경험 말이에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화장실 휴지를 올바르게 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휴지가 벽에서 떨어져서 공중으로 흘러나오도록 걸어야 해요. 이렇게 하면 휴지 끝부분이 오염된 벽면에 닿지 않아서 세균 감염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미 병원 감염관리 지침에 이런 내용을 포함시켰어요. 병원처럼 감염 위험이 높은 곳에서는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 신경 써야 하니까요. 일본 후생노동성에서도 비슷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런 중요한 정보가 일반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죠. 의료진들 사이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저도 처음에는 과소평가했었거든요. 그런데 임상 경험이 쌓이면서 이런 작은 습관들이 실제로 환자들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들이나 어린아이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별 문제 없이 넘길 수 있는 세균도 면역이 약한 분들에겐 폐렴, 장염, 요로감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칠십이 세 김영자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평소엔 건강하셨지만 독감 앓고 난 뒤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화장실 세균에 노출돼 대장균 감염성 장염이 발생했어요. 탈수 증상까지 겹치면서 결국 입원 치료까지 받으셨죠. 그냥 며칠 설사한 거겠지 하고 넘기셨던 게 큰 고생으로 이어졌던 겁니다. 공중화장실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불특정 다수가 사용하는 공간이니까 세균 오염 위험이 집보다 훨씬 높죠. 공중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휴지의 처음 한두 장은 사용하지 말고 버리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휴지 대신 개인용 티슈를 준비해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실제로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서도 이 부분, 그러니까 화장실 휴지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냥 단순히 휴지를 채워두는 게 아니라 저는 이런 작은 위생 습관 하나하나가 환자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정기적으로 휴지걸이 주변을 소독하고 특히 휴지 끝부분이 벽에 닿지 않도록 휴지 방향도 꼼꼼히 확인해서 설치하고 있습니다. 청소 담당 직원분들께도 이런 내용을 교육하고 있어요. 휴지 방향 꼭 확인해 주세요. 벽에 닿지 않게요 하고요. 처음에는 이런 것까지요? 하시던 분들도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면 금방 이해하시고 꼼꼼하게 챙겨주십니다. 저는 이렇게 평소에도 작은 부분까지 신경 써서 관리하려고 하고 있어요. 환자 한 분 한 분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환경, 그게 결국 가장 기본적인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휴지 방향만 바꾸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신 분 계신가요? 화장실 휴지만 바꾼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전체적인 화장실 위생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먼저 화장실 벽면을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소독해야 해요. 특히 휴지걸이 주변은 더욱 꼼꼼히 관리하셔야 하고요. 일주일에 최소 두 번은 소독제로 닦아주시기 바라요. 그리고 환기도 중요해요. 습한 환경은 세균 번식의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는 습관도 꼭 기르세요. 이렇게 하면 에어로졸 확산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제가 병원에서 관찰해 본 결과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는 것만으로도 세균 확산이 팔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어요. 손 씻기는 말할 것도 없죠. 화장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으세요. 그리고 손을 씻은 후에는 화장실 휴지를 만지지 마시고요. 이미 깨끗해진 손이 다시 오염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휴지를 걸고 계셨던 분 있으신가요? 댓글로 솔직하게 알려주세요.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랐던 내용이니까요. 그리고 앞으로 오늘 제가 알려드린 휴지 거는 방법을 직접 실천해 보시겠다는 분들은 댓글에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짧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런 한마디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하나하나 정성껏 읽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화장실 휴지 교체할 때도 주의하셔야 해요. 새 휴지를 끼우기 전에 휴지 걸이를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휴지를 만질 때는 가능하면 장갑을 끼거나 깨끗한 천으로 감싸서 하시기 바라요. 특히 면역력이 약하신 어르신들이나 만성질환자분들은 더욱 신경 써주세요. 당뇨병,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면 세균 감염에 더 취약하거든요. 평소에는 문제없던 세균도 이런 분들에게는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제가 치료했던 한 환자분은 칠십사 세 이만복 어르신이셨는데 오래된 당뇨병을 앓고 계셨어요. 그런데 아주 사소한 세균 감염이 급성 패혈증으로 번지면서 결국 중환자실까지 입원하셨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복통과 미열 정도였는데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라 빠르게 전신 감염으로 진행된 거죠. 다행히 치료가 잘 돼서 건강을 되찾으셨지만 정말 아슬아슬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해선 평소에 작은 위생 습관들이 정말 중요하다고요. 또한 어린 자녀나 손자, 손녀가 있는 집에서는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아이들은 면역 체계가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고 손을 입에 넣는 습관도 있어서 세균 감염 위험이 높거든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가정에는 몇 살 된 가족분들이 계신가요? 혹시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내용을 더욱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시고요. 화장실 휴지 외에도 주의해야 할 것들이 더 있어요. 화장실 수건도 마찬가지예요. 가능하면 일회용 종이 타월을 사용하시거나 개인별로 따로 수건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는 수건은 세균 전파의 주요 경로가 될 수 있거든요. 칫솔도 마찬가지예요. 화장실에 칫솔을 보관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것도 위험할 수 있어요. 변기 물을 내릴 때 생기는 에어로졸이 칫솔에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가능하면 밀폐된 용기에 보관하시거나 아예 다른 곳에 두시는 게 좋아요. 비데 사용할 때도 주의하셔야 해요. 비데 노즐 청소를 정기적으로 해주시고 사용 전후에는 물을 몇 초간 흘려서 노즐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 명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개인별 설정을 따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변기 청소도 올바른 방법이 있어요.
변기 안쪽만 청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변기 바깥쪽과 바닥 그리고 벽면까지 함께 청소해 주셔야 해요. 특히 변기 뒤쪽과 옆면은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 이런 곳에 세균이 많이 모여 있을 수 있어요. 청소할 때는 반드시 장갑을 끼시고 청소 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으세요. 그리고 청소 도구들도 정기적으로 소독하거나 교체해 주시기 바라요. 더러운 청소 도구로 청소하면 오히려 세균을 퍼뜨리는 결과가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화장실 청소 방법은 어떤가요? 혹시 빠뜨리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개선할 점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좀 더 전문적인 내용을 말씀드리죠. 화장실에서 발견되는 주요 세균들과 그 위험성에 대해서요. 먼저 대장균인데 이건 우리 장 속에 원래 있는 세균이지만 다른 부위에 감염되면 문제가 돼요. 요로 감염, 복막염, 패혈증 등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살모넬라균은 식중독의 주요 원인균이에요. 고열, 복통, 설사를 일으키고 심한 경우 탈수로 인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과 어린아이들에게는 더욱 위험하죠. 황색 포도상구균은 피부 감염을 주로 일으키는데 상처가 있는 부위에 감염되면 곪거나 염증이 생겨요. 그리고 독소를 만들어서 식중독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클로스트리디움 디피실균은 항생제를 복용한 후에 장에서 과도하게 증식해서 심각한 설사를 일으키는 세균이에요. 병원에서 특히 문제가 되는 세균 중 하나죠. 이런 세균들이 화장실 환경에서는 어떻게 생존하고 번식할까요? 우선 습도가 높아서 세균이 살기 좋은 환경이에요. 그리고 영양분도 풍부하죠. 각종 분비물이나 배설물 잔여물이 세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온도도 적당해요. 보통 실내 온도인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는 대부분의 세균이 번식하기에 최적의 온도예요. 여기에 산소도 충분하고 피에이치도 중성에 가깝죠. 말 그대로 세균 천국인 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세균들이 어떻게 우리 몸으로 들어오느냐 하는 거예요. 가장 일반적인 경로가 바로 손이에요. 오염된 표면을 만진 손으로 음식을 먹거나 얼굴을 만지거나 상처 부위를 만지면 감염이 일어나죠. 호흡기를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어요. 변기 물을 내릴 때 생기는 에어로졸을 흡입하면서 세균이 폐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물론 이런 경우는 많지 않지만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상처를 통한 감염도 있어요. 작은 상처라도 세균이 들어가면 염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 전신으로 퍼질 수도 있어요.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쉽게 감염되니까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이런 감염 경로를 차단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오늘 말씀드린 화장실 휴지 관리와 전반적인 위생 관리예요. 작은 실천이지만 그 효과는 정말 크거든요. 여러분도 이런 세균 감염으로 고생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갑작스러운 배탈이나 설사 또는 원인 모를 열이나 염증 같은 거 말이에요. 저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다음 콘텐츠에 꼭 반영할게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채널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화장실 위생관리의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휴지는 벽에서 떨어져서 공중으로 흘러나오게 걸기. 두 번째, 일주일에 최소 두 번은 벽면과 휴지걸이 주변 소독하기. 세 번째, 변기 뚜껑 닫고 물 내리기. 네 번째, 화장실 사용 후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 씻기. 다섯 번째, 손 씻은 후에는 휴지나 다른 표면 만지지 않기. 여섯 번째, 개인용 수건이나 일회용 타월 사용하기. 일곱 번째, 정기적인 환기로 습도 조절하기. 여덟 번째, 칫솔이나 개인용품은 밀폐 용기에 보관하기. 아홉 번째, 청소 도구도 정기적으로 소독하고 교체하기. 열 번째, 면역력 관리로 전반적인 건강 상태 유지하기. 이 중에서 여러분이 평소에 실천하고 계시는 것들은 몇 개나 되시나요? 혹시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특히 가족 중에 면역력이 약한 분이 계시거나 만성질환자가 계시는 경우에는 이런 관리가 더욱 중요해요. 평소에는 문제 없던 세균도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계절적으로도 주의해야 할 시기가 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온도와 습도가 높아서 세균 번식에 더욱 좋은 조건이 되죠. 이런 시기에는 평소보다 더 자주 청소하고 소독하시는 게 좋아요. 겨울철에도 주의하셔야 해요. 실내외 온도 차이로 인해 결로가 생기기 쉽고 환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면역력도 떨어지기 쉬워서 감염 위험이 높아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간단한 것들이에요. 조금만 신경 쓰시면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하다가 말면 소용없어요. 습관이 되도록 꾸준히 계속하셔야 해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셔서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죠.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평소에 작은 관리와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화장실 위생관리도 그런 작은 실천 중 하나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카톡이나 밴드, 가족 단톡방에도 공유해 주시면 주변 분들의 건강한 삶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인사드릴 때 여러분의 지역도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지역과 느낌, 한 줄 소감이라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진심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전해드릴 귀한 건강 정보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늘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